아저씨 어디 가세요? 아저씨 어디 가세요? 주먹 쥐고. 아저씨 주먹 쥐고 어디 가세요, 자꾸? 자? <laughs> 그걸 왜 때리고 있어? 어? 아. <laughs> 아유, 잘한다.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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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 치워봐. 옳지.
뭐 엄마 아빠 다녀오겠습니다. <laughs> 바이바이.
샤야, 안녕. 안녕.
오늘도 재밌게 놀게요, 어머니. 엄마 다녀왔습니다. 아들 학교 다녀왔습니다. 오늘 기분이 매우 좋습니다. <laughs>
샤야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두 손을 잡아야 돼. 옳지. 씻어, 씻어, 씻어. 뭐 하세요, 아저씨? 아유, 재밌어요. 그 왜 그걸 먹니?